안녕하세요. Hull 아카데미입니다. Hull 아카데미는 표면처리 분야의 기술을 공부하는 모임입니다. 표면처리 기술 발전과 저변 확대를 위하여 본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본 프로그램을 보시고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뿌리기술 아카데미가 진행되고 있고 현재 초급이 끝나 있는 상태입니다. 관련 교재가 지금 인쇄가 들어갔고 곧 배포가 될 예정입니다. 초급 중급을 해서 총 600페이지인데 이 책을 작성하면서 이제 표지에 두 가지를 넣습니다. 표면처리에 관련된 중요한 메시지인데, 하나는 표면처리가 없다면 자동차도 스마트폰도 우리 곁에는 없다. 그리고 표면처리를 3D 산업, 사양산업, 후진국형 산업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하지만은 세계에서 도금을 가장 잘하고 많이 하는 나라는 미국, 독일, 일본입니다. 오늘 이 두 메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해와 진실이라는 얘기로 제목을 정했는데요. 보시면 먼저 표면처리란 무엇이냐, 우리가 그 말을 많이 쓰는데 제가 네이버에서 찾아보면은 금속 표면을 어떠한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처리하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금속 표면을 가지고 하는데 글쎄요, 표면처리라는 게 상당히 좀 광의적인 얘기예요. 넓은 뜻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금속 표면이라고 그러지만 플라스틱에다가 도금을 하는 경우도 표면처리죠. 금속 표면이 아닌데 영어에서는 보통 metal finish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금속의 마무리 또는 금속처럼 마무리한다든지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가지고 여기서 특정한 목적이라는 것은 내식성이라든지 아니면 내마모성을 개선할 때, 또는 어떻게 좀 결점을 갖다가 은폐하고 좀 이쁘게, 그러니까 멋있게 장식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액세서리 표면에 이제 금을 입힌다든지 금도금, 또는 또 크롬 도금을 해가지고 내마모성을 올린다든지, 철판에 그 아연을 도금해서 내식성을 올린다든지 그런 것들이 좋은 예입니다. 여기 네이버에 그렇게 되는데 솔직히 예가 좋지는 않아요. 황동에다 크롬 도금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 그렇게 많지 않고, 그 다음 철판에는 주석보다는 아연을 많이 도금을 하죠. 또 반대의 경우에는 또 그 알루마이트처럼 알루미늄 자체에 산화 처리를 해가지고 양극산화로 해서 내식성이라든지 여러가지 기능을 올리는 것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도료를 칠해서 방식 도장을 하는 경우, 그러니까 페인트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자체가 이해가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전체적으로는 그때 일반 사람들이 보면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표면 처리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뿌리기술 아카데미에서 다루고 있는 그런 도금 외에 법랑이라든지 아니면은 라이닝 또는 그 페인트까지를 포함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좀 맞는 얘기고요. Surface treatment라는 건 표면이기 때문에 표면을 갖다가 뭐 처리하는 거는 다 여기에 속하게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그 구분을 보면 표면 처리는 크게 습식 표면처리 기술, 영어로는 이제 wet coating, 건식 표면처리 기술, 드라이 코팅, 그 다음에 도장 세정 기술. 도장 같은 경우는 페인팅인데 지금 뿌리기술 아카데미에서 주로 다루고 있는 거는 습식 표면처리 기술 분야입니다. 그래서 전해도금, 무전해도금, 그 다음 양극산화, 화성처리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표면처리라면 전체적으로 했을 때는 건식과 그 다음 도장까지 포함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표면처리 산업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뿌리산업이죠. 뿌리산업이라는 것은 모든 완제품이 갈 때, 만들 때 그 중간에 반드시 거치게 되는 그런 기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조, 금형, 소성가공, 용접, 열처리, 표면처리, 대부분 이제 하드웨어 쪽이죠. 소프트웨어라든지 전자 쪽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품들을 만들 때 기본이 되는 기술로 해서 생산 기반의 핵심이자 제조업의 원천입니다. 여기까지는 아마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응용 분야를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표면 처리가 없으면은 자동차도 스마트폰도 없다 그랬는데, 아주 재미있는 그런 광고가 있습니다. 1950년대 미국 유딜라이트의 광고예요. 유딜라이트 하면은 최근까지 에바라 유딜라이트에서 일본 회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맨디 유디라는 사람이 만든 회사였고요. 그것이 이제 조인트 벤처로 일본으로 갔고 지금은 이제 JCU라는 회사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유딜라이트라고 해서 약품은 없고 이제 장비 회사는 아직 있더라고요. 근데 보시면은 왼쪽에 보면 이제 그런 어떤 키친이 나와 있는데, 그런 제품에서도 그 도금이 다 돼 있고, 옛날에 아마 의점에는 니켈 도금이라든지 그런 게 돼 있을 거고, 가운데는 아주 옛날에 그런 계산기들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도금. 그 다음에 자동차죠. 옛날 자동차이기 때문에 범퍼가 아주 번쩍번쩍하는 크롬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제품에는 전기 도금을 한 제품이 반드시 그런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광고입니다. 한 번 더 마찬가지로 유딜라이트 광고인데 맨 왼쪽에는 Sonic Flight with Udylite에서 초음속의 비행도 유딜라이트와 함께, 그래서 이제 그 전투기에 도금을, 많은 부품들이 도금이 되어 있겠죠. 가운데는 그 식탁에 있는 그 토스트기입니다. 보시면 뭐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데 The breakfast time beauty is an industrial problem 가지고 그 아침 시간에 아름다움을 주는 거는 산업적으로는 문제다. 문제라는 게 이제 뭐 그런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했다는 그런 뜻인데, 오른쪽은 이제 뭐 옛날 세탁기. 그러니까 모든 제품들에는 표면 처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런 자동차를 보시면은 자동차가 표면 처리에 있어서는 가장 큰 그 고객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방산업. 그래서 뭐 자동차 보시면은 여러 가지 부품들을 사진을 제가 올려놨는데 뒤에 한번 다시면은 먼저 자동차 샤시 오른쪽에 보시면은 보통은 이제 합금화 용융 아연 도금 강판, 그래서 galvanized steel에서 GA라고 부르죠. 도금이 잘 돼, 도금을 해서 용융 아연 도금을 하고 그 다음에 열 처리하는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용접성이라든지 내식성을 올리는 그런 표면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작게 보면 이제 피스톤 밸브에선 경질 크롬 도금, 배관 계통의 파이프는 보통 아연의 삼각크롬 화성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런 자동차의 범퍼라든지 아니면 그 엠블렘, 그릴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위에 동, 니켈, 크롬 도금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자동차에 보면 알루미늄 크롬 도금 휠을 보시면은 알루미늄 위에 동, 니켈, 크롬 도금, 그 다음에 자동차에 많이 쓰이는 fastener의 경우에는 아연 도금에 삼각 크롬 화성 처리를 하거나 아연 복합 피막을 하게 됩니다. 이건 일부적인 예고요. 대부분 모든 제품에 표면 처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건 자동차에서의 IT예요. 보시면은 지금 워낙 자동차가 전자제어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기판들, PCB 기판이라든지 반도체들도 다 도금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표면 처리가 매우 중요하고, 제가 옛날에 본 자료에서는 지금 자동차 한 대에 웨이퍼 한 대 정도의 반도체가 들어간다 그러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왼쪽의 사진은 그 동아닷컴의 비즈니스 N에 있는 그런 자동차 곳곳 전자장치 이 자동차 시대라는 그런 거에서 따온 겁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대부분 정말 많은 칩이 들어가요.
다음은 IT 산업에서 보시면은 잘 아시겠죠. 만약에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스마트폰을 이제 까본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반도체 칩이라든지 PCB 기판, 또 단자에 있는 lead frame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튼 그런 쪽에서도 도금을 엄청 표면 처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그런 것들을 응용 분야를 갖고 있는데 표면 처리 산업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밑에 그림을 보시면은 왼쪽에 정말 오래된 사진인데 보면은 뭐 김이 올라오고 사람들이 있는데 좀 되게 열악하죠. 오른쪽은 최근에 어떤 그 잘 갖추어진 공장인데 보면 자동화 시스템이 돼 있고 사람이 저렇게 일을 안 합니다. 어떤 오해가 있냐면은 먼저 3D 산업이다. Dirty, Dangerous, Difficult. 그러니까 좀 그 왼쪽에 사진 보시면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데 지금은 이런 환경이 용납이 안 되고요. 물론 그런 막도금하는 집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대부분 자동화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화관법을 통해서 상당히 그런 안전이라든지 환경에 대한 문제에 그런 강력하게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왼쪽 같은 그런 공장은 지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dangerous하다, 위험하다는 거는 모든 산업이 마찬가지겠지만은 최근은 자동화가 많이 돼 있어 가지고 사람이 직접 들어가서 그런 것들을 하는 일들이 물론 수동에는 있겠지만은 많이 줄어들었고요. 어렵다는 것도 어차피 지금 기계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사양산업이다. 그래서 사양산업인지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도 세계에서 가장 도금을 잘하고 많이 하는 나라는 뭐 미국, 독일, 일본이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마찬가지고 물론 지금은 산업 규모로 보면 중국이 가장 큽니다. 계속 성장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양산업이라 얘기할 수 없고 그 다음에 후진국에서 많이 하는 산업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영세 또는 중소기업이다. 이거는 영세는 잘 모르겠고 중소기업이 많이 있습니다. 도금 자체로 임가공하는 경우에는 이거는 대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 분야도 아니고요. 대부분 그 다음 아웃소싱을 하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자기 브랜드로 도금을 하는 회사는 없어요. 대부분 임가공을 하든지 아니면 완성품 하는 경우에는 중간에 있는 한 프로세스죠. 가지고 영어로 했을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도금업체를 job plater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전체적인 공정에서 이제 중간에 들어가는 걸 갖다 뭐 in-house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로우텍이다. 첨단 기술이 아니다. 글쎄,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상당히 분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제어되고 있고요. 근데 아마 좀 전설적으로 옛날 분들 보시면은 손으로 와서 맛을 봤다든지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건 옛날 얘기고, 옛날엔 그런 설비단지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첨단 기술이 맞고요. 모든 거는 아니겠지만 반도체에 들어간다든지 PCB 같은 경우에는 그 중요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게 쉬운 기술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과학적인 이론보다는 노하우에 좌우된다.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다 감으로 한다고 그러는데 실제로 지금은 대부분 다 분석치가 나오고요. 분석을 해서 거기에 따라서 조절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옛날 같은 그런 장인들은 아마 쉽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좀 어렵게 배우는 게 아니라 지금은 대부분 장비가 자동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좀 약품이 워낙 또 잘 나와 있고, 지금은 대부분 분석을 해가지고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옛날 그렇게 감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아닙니다. 가지고 보시면 또 하나의 오해는 지금 잘 쓰는 데이터입니다. 국내에서 보면은 아주 한국의 표면처리 산업이 되게 낙후돼 있고 영세하고 규모가 작다 얘기하는데, 그런 데이터들에 쓰이는 것들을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거의 같은 데이터를 쓰는데 세계 표면처리 가공 관련 시장 점유액을 봤을 때는 한국이 글쎄요, 캐나다 다음으로 되는데 순위가 안 매겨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면은 전체적으로 작다 그러는데, 이거를 좀 보실 때 정확하게 아마 그런 데이터를 보시면 얘기를 하셔야 되는 게 2000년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가 맞는지 틀리는지도 어떻게 조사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한 20년 전의 데이터예요. 20년 사이에 정말 많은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한국 시장이나 규모가 절대로 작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옛날에 했을 때는 그 전체적인 시장의 규모를 갖다가 측정하는 거에 한번 프로젝트에 참여한 적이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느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도금업체의 매출로 따지느냐? 그것도 되게 힘든 일이죠. 그러면 도금하는 면적으로 따지느냐? 가지고 지금 데이터를 보면은 미국이 저렇게 되게 크고 일본도 크고 한국은 작은데, 이 데이터를 보면 좀 약간 들쭉날쭉한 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비덴이란 그런 PCB 업체에 들어갔는데 어느 게 매출을 딴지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그렇다 그러면 아마 삼성전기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이 매출이 저렇게 안 맞을 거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가 들어간다. 포스코가 전체 매출 중에서 표면처리 강판이 어느 정도 차지하고, 그런 거로 했을 때 도금의 어느 정도의 포션을 가지는지는 아무도 계산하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전체적으로 표면처리 약품, 그런 일반 금속이 아니고 광택제의 시장을 조사했어요. 왜냐면은 어떤 나라의 인구를 갖다가 가늠을 하는데 만약에 측정을 못하면 1년에 쌀을 얼만큼 소비하느냐에 따라서 물론 많이 먹고 적게 먹는 나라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느 정도 가늠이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한국이 한 5위권 안에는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비슷하게 할 수 있는 나라가 미국, 일본, 독일, 그 다음에 지금은 2000년 데이터에서는 중국이 7위인데 사실 중국이 가장 크고요. 그렇게 5개국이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 도금 시장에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 PCB하고 반도체를 포함했을 때는 일본, 그러니까 독일이라든지 미국은 그쪽 분야의 산업이 지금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순위는 훨씬 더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는 아마 비슷하게 보면은 중국보다는 물론 작고요. 일본이나 독일, 일본하고 비슷하든지 아니면 좀 작든지, 그 다음에 미국하고 독일보다는 전체적인 시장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른쪽의 사진은 제가 그냥 제 사진인데, 제가 독일의 회사도 다녔, 독일 회사를 좀 오래 다녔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 한 3년 있었고, 그래가지고 일본도 그래서 대부분 도금업체는 다 다녀봤을 경우에는 한국 시장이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최소한 5위권으로 들어가고 지금 2000년 데이터하고 비교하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시장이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후진국 산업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선진국에 대해서 우리가 기술이 많이 떨어졌다 그러는데 어떤 기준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아주 후진국의 기술 추격이 위협적이라고 얘기했는데 저거는 좀 말이 안 됩니다. 표면 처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urface treatment 있지만은 metal finishing이라 그래가지고 최종 마무리입니다. 제품을 만든 후 후진국에서 표면 처리만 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2000년 초인가 그쯤에 아마 대학원에서 강의를 할 때 대학원생들한테 표면처리, 도금에 대한 그 산업에 대한 그런 이미지라든지 전망에 대해서 레포트를 내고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 보면은 이런 공해 산업이고 후진국형이고 환경에 안 좋은 산업들은 다 외국으로 가야 된다. 그랬을 경우에 만약에 볼트 너트를 만드는데 국내에서 볼트 너트를 만들고서 표면 처리를 갖다 외국에서 다시 해갖고 다시 한국으로 들어온다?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그러면 거기서 만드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후진국의 기술은 선진국 제조업체가 전방 산업을 따라서 이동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이 지금 한참 뜨고 있지만은 베트남의 기술 추격이 위협적인 게 아니고요. 한국 업체들이 그쪽으로 많이 나갔어요. 삼성전자라든지 전방업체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관련 부품업체들이 나가고, 또 그러면은 또 부품에 따라서 도금업체들도 같이 나가고, 그 다음 약품업체도 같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이동을 하는 거지 그쪽의 기술이 급격하게 발달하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도금은 잘 아시겠지만은 전형적인 하청 산업이고 그 다음 아웃소싱 산업이기 때문에 전방 산업의 경기 수준에 따라서 그 규모나 그런 수준이 정해집니다. 근데 아래 거는 정말 좀 약간 모르겠습니다. 지금 언제적 데이터인지 제가 그 표시를 안 해놨는데, 보면 정밀 도금은 80마이크로그램에서 화상 도금 수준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일본보다 10년이 떨어졌다 그러고, 무전해 도금에서 두께 편차는 3마이크로메타. 이게 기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본보다 8년이 떨어졌다 그러는데, 글쎄, 무전해 도금에서 저렇게 편차가 나오는지. 그 다음에 전기 도금의 두께 편차가 20마이크로 기준으로 해서 5마이크로메타. 저걸 어떻게 맞출까요? 저번에 도금 두께 편차도 했지만은. 근데 독일보다 8년 떨어졌다 그러는데, 지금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보면은 한국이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독일이나 중국이나 대부분 약품을 쓰는 것들이 거의 같습니다. 일본 제품이나 미국 제품, 독일 제품, 유럽 제품이죠. 대부분 도금은 그쪽에서 이제 결정되기 때문에 약품에 의해서 거기에서 기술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 다음 내식성 코팅이 염수 분무 1000시간 이상이라는데 지금 이거는 잘 나오죠. 삼각 chromate 해서 거기다 이제 top coating 하면은 1000시간 이상도 나오고 그러는데 10년 이상 떨어졌다 그러는데 이게 무슨 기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폐수 처리 후에 COD 농도, 그것도 스웨덴이 갑자기 나오는데 글쎄요, 어떤 스웨덴이 이렇게 도금 산업이 발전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설비의 자동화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렐 도금 장치의 국산화율이 50%라 그러는데, 그 다음에 자동관리 시스템의 국산화율 30%. 지금 대한민국에서 100% 국산화율 맞추는 산업이 있을까 했을 때는 그건 아니죠. 지금 가격이 싸가지고 중국산을 많이 쓰고, 그렇죠. 저희 그러니까 무슨 구조물을 만들어도 중국 철강도 많이 쓰고 그러면은 국산화율은 많이 떨어지겠죠. 근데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는 그렇게 경쟁력이 있는 거를 쓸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주변 기술은 도금 원부 재료의 합성 국산화율이 30% 되어 있는데 독일보다 20년이 떨어졌다 그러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웬만한 도금 약품은 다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쓰느냐 안 쓰느냐는 별개의 문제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아무튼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우리가 되게 규모도 작고 낙후되어 있는 산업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는 그것이 틀렸다고 좀 더 자신에 대해서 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거 보면은 이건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의 연간 판매 대수예요. 2000년의 경우에는 243만 대, 그 다음에 지금 최근 자료는 없습니다. 좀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2016년에 787만 대로 한 3배 정도 늘었습니다. 물론 자동차를 갖다 외국에서 생산하는 것도 있지만은 국내에서 부품들이 많이 가고 있죠. 그런 걸 고려했을 때는 2000년 데이터로 비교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다음에 우리는 3배가 늘었으면 딴 나라도 그렇게 늘었냐? 아니죠. 중국 같은 경우는 더 비약적으로 늘었겠지만은 대부분 자동차 생산 대수가 비슷하거나 그렇게 크게 늘지가 않았어요. 선진국 쪽에서. 현대기아 많이 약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시장의 규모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 말이 좀 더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도금 산업의 변화에 미치는 외부 요인인데, 이건 2009년에 세미나에서 한번 좀 얘기했던 거예요. 후진국의 기술 추격이 위협적이고 그렇다 그러는데, 도금 기술은 자체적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 전방 산업에 따라서 변합니다. 전방 산업에서 만약에 6가 크롬을 안 쓴다 그래서 그러면 3가 크롬을 하는 그런 기술의 변화를 요구를 받든지, 그 다음 생산 제품의 변화, 어떤 거냐면 지금 그림을 보시면 옛날 폴더폰에서 스마트폰으로 갔을 때 폴더폰에 있던 그런 키, 거기에 내비키라고 하는 것들, 그런 도금을 많이 했는데 아예 스마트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버튼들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산업 자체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과 그런 규제, 그 다음 세계화와 글로벌 스탠다드, 그런 것들이 외부에서 영향을 미쳐서 도금 산업이 발전을 하든지 변화하게 됩니다. 먼저 보시면은 전방 산업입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가 많이 팔리면은 결국 그쪽에 따라서 매출이 올라가고 산업이 같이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산업이 안 좋다 그러면은 도금업체에도 같이 안 좋게 되는 거죠. 또 얘기한 것처럼 핸드폰의 디자인 변화, 소재의 변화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다 없어졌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로드맵을 갖다 우리가 예측하는 것을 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은 디자인 변화 등에 대해서는 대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가 올 거냐 했을 때 보면 제 개인적으로는 전기자동차의 경우에는 엔진 파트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도금 파트가 이제 줄지 않을까 이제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technology development에서 보시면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그 금속재, 철강이나 아연 die-cast 위에 도금을 해가지고 자동차 부품을 썼는데 1965년에 일본 도요타가 자동차 부품에 플라스틱을 갖다가 적용하면서 지금은 그냥 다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되고, 외장재 같은 경우는 경량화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또 그 기존에 했던 아연 die-casting이라든지 금속 위에 하는 도금들이 많이 없어지고 플라스틱이 대부분을 차지할 경우, 그러니까 약품 같은 경우도 그런 금속이 할 경우에는 알칼리, 그러니까 시안동을 썼었는데 지금은 유산동, 황산동 도금이 동도금의 메인이 되는 것처럼 그런 변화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application에서 migration이라는데 실제로는 지금 보면은 그 산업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PCB 산업의 역사를 보면 미국, 유럽에서 많이 하다가 그게 일본으로 왔고, 일본에서 또 한국, 대만, 중국에서 하고, 지금은 베트남에 공장이 많이 가면서 그쪽이 핫하게 돼요. 아주 지금 보면 미국, 유럽, 제가 아는 건 영국 같은 경우도 옛날 많이 했는데 전혀 없습니다. 그럼 산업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산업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전방 산업이 어떻게 전개되는지에 따라서 표면 처리의 기술의 발전이라든지 산업의 규모도 결정되게 됩니다. 밑에 그러면 알루미늄 휠 도금인데, 이것도 원래 대부분 저 도금하는 것들은 그 수요처가 미국입니다. 이 경우에서 미국에서 또 도금이 일본으로 왔다가 한국을 거쳐서 중국, 그래서 중국에서 또 인도로 넘어갔거든요. 가지고 어떤 산업이 전개될지, 그러니까 전방 산업이 어디로 갈지에 따라서 이 표면처리 분야가 왔다 갔다 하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가장 중요한 팩터가 아닌가 생각돼요. 그 다음에 환경 문제입니다. 환경 문제로서 유가 chromate하고 그 다음에 유가 크롬 도금이 3가로 많이 변했죠. 그래서 화관법이라든지 ELV, RoHS 등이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 어느 자료 보면은 이게 위험 요인으로 돼 있어요. 표면 처리에. 저는 거기 생각이 좀 달라서 어떻게 보면 그게 기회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도금하신 분들 생각하면은 아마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환경 문제가 있어서 화관법으로 해서 많은 제약이 들어오는 건 맞는데, 그 다음 비용도 많이 들고, 유가에서 3가로 변하면서 사실은 시장이 많이 커졌어요. 일단 제품의 단가도 올라가고 전체적인 시장 규모가 커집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가 있는 것이 전혀 저는 부정적이지 않고 긍정적인 면이 많은데, 향후에는 이렇게 지금 2000년대에 있었던 그런 규제라든지 변화는 앞으로 기대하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지금 문제가 되는 금속이 남아있지도 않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REACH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은 주위에 보면 뭐 코발트가 앞으로 규제된다 그러는데, 규제는 저번에 유가 크롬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기준 하에서 쓰라는 것이지 금지가 아닙니다.
좀 코발트 같은 경우는 얘기가 종종 들려서 그런데 현재 REACH에서 거기까지 가 있는 상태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또 그렇게, 그 다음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2000년 초에 있는 그런 환경, ELV나 RoHS 같은 그런 아주 큰 이벤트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Globalization and Global Standard에서 최근에 많이 바뀐 거는 최근은 아니겠지만은 한 10년 안에 그 국내 산업의 그 부품을 갖다 제공하는 거에서 이제 시장이 점점 커지고 글로벌하기 때문에 모든 기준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standard가 여러 나라의 OEM에 이제 공급을 하게 되니까 그 품질 요구 수준이라든지 거기에 맞는 글로벌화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품질 관리라든지 그런 기법들이 많이 발전을 했고요. 그래서 세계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고 또 앞으로도 좀 많이 쓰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무튼 지금 표면 처리는 앞으로도 계속 잘 클 거라 생각하는데 없어질 건 아니고요. 근데 지금 잘 아시겠지만은 경기에 따라서 크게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전방산업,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자동차 쪽인지 아니면은 전자 쪽인지 했을 때 한국의 전자산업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그 흥망성쇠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니까 늘 전방산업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만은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것이 맞고, 일반인들 봤을 때도 표면처리 산업은 결코 작지도 않고 낙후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그래도 이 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